생명의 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생가에서는 여호수아서를 묵상을 하는데 오늘 쉰아홉 번째 시간이죠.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요단 언덕가에 쌓은 단과 오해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여호수아서는 열두 지파로 구성된 이스라엘의 공동체의 통일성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이를 강조합니다. 그것은 요단 동편의 두 지파 반에 관한 기사를 기록하는 데 많은 지면을 할애한 것을 보아 알 수 있죠. 그런데 그러한 통일성에 심각한 영향을 끼칠 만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여호수아의 축복을 받고 떠나온 르우벤, 갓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가 요단 강가에 제단을 쌓은 일이죠. 먼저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요단가에 제단을 세움이라는 내용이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했습니다. 동편에 거주한 이들은 요단 서쪽이 멀리만 느껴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은 순수했고 어떻게 하면 여호수아가 권면한 말씀을 지켜나갈 것인가 고심 끝에 단을 세울 생각을 했을 것이죠. 그러나 서편에 거주하는 지파는 이들이 공동체에서 이탈을 한다는 느낌을 받았고 이는 바로 우상 숭배의 죄악을 범하는 것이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요단가에 제단을 세웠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이스라엘의 나머지 지파들은 두 지파 반을 대적하여 싸우기 위해서 실로에 모였습니다. 두 지파 반이 가나안과 전쟁에서 함께 동참하여 승리할 수 있도록 큰 도움을 주었지만 또 다른 제단을 쌓고 우상 숭배하는 것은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리 도움을 준 형제라 할지라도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용납할 수가 없었죠. 이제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는 여호와를 거역하는 행위를 책망하는 내용입니다.
르우벤과 갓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가 요단 강가에서 제단을 새로 세웠다는 소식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을 때에 그들 백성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가져올 수 있다는 큰 두려움으로 다가온 거죠. 왜냐하면 이들이 세운 단이 하나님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라 자신들을 위하여 세워진 단이라고 오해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삼 장 십사 절 너는 자세히 묻고 살펴보아서라는 말씀에 근거해서 요단 서편의 지파들은 제단 쌓는 일의 진상을 조사하기 위해서 조사단을 구성했습니다. 그들은 충격적인 사태로 매우 흥분했지만 행동을 취하기 전에 일의 실상을 파악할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비느하스를 대표로 하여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열 명이 대표단이 되어서 실로에 모였죠. 그리고 두 지파 반이 세운 단은 중앙성소의 율법에 대한 명백한 거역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여기서 거역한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마라드인데 이는 반역하다, 불순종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처럼 자신을 위해 단을 쌓은 행위는 바로 하나님을 반역하는 행동이 된다는 것이죠. 진상조사단은 과거에 있었던 일을 들어서 저들을 책망합니다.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라고 했죠. 이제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고 권합니다. 비느하스와 함께 한 열 명의 대표단은 요단 동편에 있는 두 지파 반에게 요단 서편으로 건너와 함께 살자고 권하죠. 왜냐하면 이들이 요단 동편에 있으면서 단을 쌓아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자신들에게도 그 영향이 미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브올의 사건을 예로 든 후에 이어서 아간의 사건까지 언급을 합니다. 사랑하는 생카 가족 여러분, 이처럼 그리스도인들은 형제들이 범죄할 우려가 있을 때에 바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교훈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형제가 죄를 범했을 때에 우리 모두의 문제로 여겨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영성이 있어야겠다는 말이죠. 과거에 뼈아픈 사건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하겠죠. 히브리서 삼 장 십삼 절을 보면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일 절을 보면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하셨고요. 또 오 장 십사 절에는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하면서 먼저 하나님을 섬기는 제단의 중요성을 묵상하게 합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대면하는 제단, 하나님과의 화목을 이루는 이 제단이 누구에게든지 필요하죠. 그리고 형제가 잘못에 이제 죄를 범하였을 때에 그 진상을 바로 헤아리고 진단할 수 있는 그러한 영성이 우리에게 있어야겠다는 거죠. 그리고 불신앙의 현장에서 돌이키도록 적극적인 협력과 적극적인 후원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혹여 내가 하는 일이 의도는 좋다 할지라도 공동체에 해를 끼친다든지 공동체에 이해가 안 되는 일이라면 멈춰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장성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일 것입니다. 오늘도 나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주님이 약속하신 땅에서 우리 주님이 우리의 삶에 기대하는 귀한 일들을 이루어 나가는 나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